천천히 오셔, 천천히. 천천히, 괜찮아요, 천천히. 아니면 의자에다 앉혀서 밀고 와. 그것도 방법이다. 오케이. 좀만 비켜주시면 돼. 오케이. 다리를 들어, 다리를. 다리 들어. 다리 들어. 오케이. 아, 요것도 방법이네. 좋았어. 선 조심해서. 방법. 자, 의자만.
잘 찾았네.
아니, 잠깐만. 일단 앉아. 저기다 놓고. 저기로 가서 서. 저기로 가서 의자 밀어주세요. 자, 오케이. 잠깐 거기 앉아 계시고. 자, 우리 박옥자 운영위원장님 먼저 생일 축하를 할 건데요. 자, 우리 정준혁 선생님 어디 계세요? 아, 네, 준비하고 계셔요. 이제 이분들의 축하 무대로 또 색소폰 연주가 있을 거예요. 네. 자, 일단은 촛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를, 아니 차랜다. 초를 일부러 <laughs> 천지인의 기운을 받아서 더 건강하고 더 좋은 일 많이 생기시라고 3개만 꼽았습니다. 자, 천지인의 기운을 모두 드립니다. 자, 축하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옥자 생일 축하합니다. 한 번 더 빠르게, 한 번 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옥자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오! 자, 이번에는 우리 홍영순 작가님. 자, 일어서시고. 자, 초는 내가 갈아줄게, 새 놈으로.
새 놈으로?
새 놈으로. 저놈 빼고. 이거는 이제 우리 홍영순 작가 거예요. 자, 앞으로 우리 홍영순 작가 더 건강해지고 정말 꿈도 많고 욕심도 많은 사람이에요. 그 모든 것을 이루길 바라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촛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하라고 일부러 빨리 안 붙나 봐. 자, 좋아요. 자, 우리 다 같이 축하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영순 생일 축하합니다. 한 번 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영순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오, 축하합니다. 자, 일단은 그래도 소감을 한마디씩.
잘라야지 케이크.
아, 자르고 할까요? 네. 자, 일단은 자,
저기 한번
사진들 찍어주세요.
네.
사진.